어린 친구들은 이제 여기서 주는 거예요.
네.
근데 애들은 지금 자고 있잖아.
네.
네.
그래서 좀 깨워야 되니까 들어와서
들어왔어?
들어왔어?
좀 깨우자고요. 애들을. 들어오세요.
들어와요? 싫어할게요, 거북이.
무서워.
먹이 보고 오니까 자, 일로 와봐.
네네.
좀 무서워.
여기 뜨거우니까 조심해서 뛰어와요.
응.
저기 일로 와봐.
이거 뛰는 거예요?
이거 뛰는 거예요?
거북이가
저 엄청 빨리 뛰고 있는 거예요.
뭐야? 진짜 뛰고 진짜 뛰고
전속력으로 뛰고 있, 엄청 빨리 오잖아요 지금.
진짜요?
거북이가 이 정도 엄청 빠른 거거든요.
오, 뛰고 있는 거예요?
이렇게 주면 아작 이렇게 먹을 거예요. 한번 해봐요. 무서운 건 알겠는데 알아야 애들을 가르쳐주지.
공룡 같.
아.
아, 네네. 귀여워.
아니야, 그만 와, 이제. 아이고, 잘 먹네. 혓바닥도 있어.
있지? 근데 이가 없네요.
그래서 부리처럼 끊어 먹는 거예요.
씹어 먹는 거예요, 그러면?
혀로 이 먹이를 컨트롤 되게 잘하기 때문에 물려만 주면 알아서 잘 먹어요.
와, 진짜 느리다. 야, 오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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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다른 친구도 와.
미안해. 아니야, 아니야.
먹고 싶대.
미안해. 한 명만 줄 수 있어. 뭐, 언니 줘봐봐.
처음에 잘 봐요. 일로 오세요.
좀 가까이 가야지.
일로 오세요. 그러면 돼요.
아, 무서워, 나. 와.
이 정도 속도면 피할 수 있지 않을까?
그치, 그러게. <laughs> 느리긴 하네.
왜 무섭지?
일어나기 시작할 거예요.
자, 야채 먹을 시간.
와, 다. 야채.
저 온다. 친구.
다 일어나. 귀여워, 뭔가. <laughs>
얘가 욕심이 많네.
그러니까 르세라핌이 할래? 너? 역시 많아서. <laughs> 왜 밀당해?
<laughs> 밀당도 필요한 거야.
진짜 느리네요.
잘 먹네.
얘네들이 전 세계 6만 마리밖에 없어요. 되게 귀한 친구들이어갖고 동물을 가격으로 매기기는 좀 뭐한데 저 큰 친구들은 뭐 지금 그 1억 이상 하는 애들이니까
그러니까요. 뭐라고요?
1억 원 이상 하는 애들. 그러니까 여기 다 합치면 강남의 아파트 한 채 값은 돼요. 여기 요 우리에만.
사장님 돈이 많으신가 보네요.
아니 나는 이만한 1억짜리는 못 사고 1억짜리 못 사고 요만한 애들을 사다 키우는 거예요.
지금 보니까 시계도 금인데. 아, 근데 그 시계는 얼마였어요? 그 시계는 얼마였어요?
아, 주운 거예요, 저 앞에서.
왜 말 안 하시지?
밥 달래요.
<laughs> 계속 말.
얘 밥 달래. 밥 달래요.
시계가 더 비싼지 거북이가 더 비싼지 좀 알려주세요.
얘 팔면 두 개 사요.
아, 거북이가 더 비싼 거예요?
훨씬 비싸죠.
가격 들으니까 아직도 무서워요?
소중한 애들이네.
안녕.
안녕.
안녕. 이 우리 안에서 제일 비싼 거북이가 뭐게요?
제일 큰 거 아닐까?